그래서 대충 이래 콘서트를 보면은 진해성이가 무대에 힘을 많이 주구나라는 거를 느끼실 겁니다.
네.
박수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언제 또 콘서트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다음에 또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되면 오늘보다 더 나아야 되겠죠, 당연히. 그때는 또 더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더 열심히 해서 저는 달리고 있습니다.
꺼졌잖아.
별과 사랑의 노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정말 마지막 곡이에요.
어, 아쉽다.
저는 이 노래 부르면서 나갈 건데 잡지 마세요.
잡고 싶어요.
모양이 안 이쁩니다. 멋있게 인사하고 나갈 거니까. 그리워하지도 말고 참으세요.
못 참아요.
자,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이다. 아, 마지막 미안해요. 어, 왜 이래? 어, 마지막 곡입니다. <laughs> 마지막 곡입니다.